액션.
기도를 할 때는 조용한 묵상 기도로 해야 돼. 아니, 더 강력하게 부르짖는 통성 기도로 해야 응답이 있는 거야. 성경을 봐봐. 예수님도 새벽에 조용히 묵상으로 기도하시잖아. 기도는 묵상 기도야. 아니, 겟세마네 동산에서 얼마나 부르짖었으면 멀리 떨어져 있던 제자들까지 들리겠어. 기도는 통성 기도야. 조용하게 기도해도 하나님은 다 듣고 계셔. 아니, 강력하게 부르짖어야 진실함이 나오는 거야. 진짜 기도는 묵상 기도야. 아니야, 통성 기도야. 그게 진짜 기도야. 묵상 기도, 통성 기도, 묵상 기도, 통성 기도, 통성 기도. 이거 둘 다 할 수 없는 거야? 이거 둘 다 할 수 없는 건가?